3289번째입니다. 노동 공급 부족. 봐라. 노동 공급 부족 딱 안 보이나? 애는 안 낳지 못 낳지. 노인네는 한도 끝도 없이 늘어만 가지. 큰일 안 났나? 누가 어떻게 해서 일들 해낼 거냐고. 글쎄 멀지 않은 미래에 어찌 되어갈지 빤히 보이는데 실질적 대책들 마련하고 있을까? 아니면 어영부영 냅뒀다가 뒷북치고 뒤통수치고 사라진 소 위에 외양간 고치느라 부산 떨진 않을까? 노인네들, 여성들, 그리고 외국인들 무시하고 핍박하다 충분히 될 거마저 마저 싹 다 날리고 말아먹는 건 아니지. 노인들도 여성들도 안 그래. 어느 날 갑자기 자리에 앉혀준다고 일 되는 건 아니잖아. 국가적 차원의 체계적 교육 훈련이 이제부터라도 착실하게 의미 있게 실용적으로 따라 붙어줘야 하거늘. 봐라, 노동 공급 부족 딱 안 보이나? 애는 안 낳지 못 낳지. 노인네는 한도 끝도 없이 늘어만 가지. 큰일 안 났나? 누가 어떻게 해서 일들 해낼 거냐고.